지금 완성된 주스예요. 완성된 주스인데요. 두 번 해달라고 하지 마세요. 그 정도로 맛이 좋아요. 그 정도로요. 여기에다가 생강을 생걸로 넣었다 그랬잖아요. 이건 전부 다 생으로만 한 거거든요. 그런데 두 번 해달라고 하지 마세요. 그 정도로 맛이 좋아요. 그런데 무엇 때문에 맛이 더 몸을 훌끗 달아오면서 아, 이게 감기 예방 제품이다라는 것을, 식품이다라는 것을 확 느끼게 하느냐면, 여기 비율 대비 생강 양이 적당히 여기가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정말 아, 이것은 감기 예방이 될 수밖에 없구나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바로 느끼실 수 있을 정도로의 이 정말 감기 예방 주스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 들어간 그 가지수가 물론 4가지 그 정도밖에 안 되지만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뭐 100% 감기를 예방을 해줄 수 있는 건강 주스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로의 확실한 맛이에요. 두 번, 세 번 해달라 소리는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도 꼭 이거 드시고 올 겨울 감기 꼭 이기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차는 여러분들이 몰라서 그러지요. 여러분들이 이런 차는 자꾸 개발을 해서 옆에 많은 사람들한테 보급을 시켜야 되고요. 왜요? 이렇게 깨끗하고 이렇게 천연이고 이런 주스를 누군가는 개발을 해서 자꾸 보급을 시켜야 돼요. 감기약을 많이 먹으면 어쩌다고 그랬어요? 췌장암이랬잖아요. 그러니까 그렇다라고 겁만 주지 말고 대안책을 내놔야 되죠. 감기를 예방할 수 있는 대안책들을 많이 내놔야 되죠. 그래서 저희 암, 나를 살린 자연식단 다음 카페 밴드도 마찬가지고요. 암 나를 살린 자연식단 다음 카페 검색해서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이 장 청소를 해서 여러분들 건강 지킬 수 있는 제일 첫 번째 방법이 자연식단의 첫 번째 조건이 뭐냐면 호흡이에요. 여러분들 폐를 살릴 줄 알아야 자연식단을 시작을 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뭐예요?
여러분들이 장 청소를 하셔야 돼요. 장 청소를 하기 위해서는 또 여러 가지 조건이 있죠. 여러분들 집에서 버려야 할 것이 있죠. 여러분들 집에서 버려야 할 것을 버리지 못하고 시중에 떠돌아다니는 자연 식단의 그 반찬, 밥 종류들을 따라서 하신다고요? 되기는 됩니다. 그러나 20, 30%밖에 안 된단 말입니다. 확실히 알고 하시면은요. 암이요? 여러분들 혈관 청소가 제대로 되면 여러분 몸은 본연의 여러분 몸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주스 한 잔이 그 우리 몸을 괴롭히는 독감, 예, 해서 드셔보세요. 해서 드셔보시고 항의할 수 있으면, 거리가 있으면 항의를 하시라고요. 이것은 생걸로 만들었지만 또 배와 도라지, 또 다른 것을 넣어서 익혀서 꿀에다 재서 감기 예방 건강차를 또 만들어낸 게 또 있지 않습니까? 예, 이런 것들을 많이, 예, 공개를 청열 주스 쪽으로, 청열 주스가 2달에서 넉 달, 석 달 하고 난 후에 자연식이 들어가는데, 여러분들 몸은 자연으로 아니 돌아올래 아니 돌아올 수가 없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아프신 몸 자체는 건강이 아니 회복이 될래 아니 회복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기본 중에 기본이 뭡니까? 따뜻한 식품의 성질과 차가운 성질을 정확히 알아서 여러분이 몸이 아무리 건강한 사람도 우리 음식 중에는 먹어야 할 식품이 있고 먹지 말아야 할 식품이 있습니다. 자연식단이라고 해서 다 자연식단이 아니란 말입니다. 그런 것을 정확히 가려서 여러분들께 자연식단을 해결해 드리는 것. 암, 나를 살린 자연식단입니다. 감기약을 많이 먹으면 췌장암이 걸린다라는 건 다 아는 사실인데 대안책을 내놓으란 말입니다. 이러한 대안책을요. 이거 한번 드셔보시고 두 번 달라고는 하지 말라고 제가 처음에 이야기를 했듯이 그만큼 즐겨 먹을 수밖에 없는 맛인데다 대고 저것이 뭐라고요? 우리 건강을 처음에 문을 딱 열어서 위협을 주는 감기를 물리칠 수 있는 주스라는 거. 왜요? 무엇으로 만들었길래 저것이 독감을 예방을 하고 우리 몸속에 나쁜 성분들을 몰아내는 자연 천연 주스 역할을 할까요? 암 나를 살린 자연식단에 오시면 그 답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